수류탄 준비하시고.
Yes. Yes, my majesty.
Thermite grenade out. Throwing thermite grenade. Frag out.
아무도 없네요.
이제 그 집에 있는 애들.
음, 이
아까 걔네.
정글, 정글 여기 동굴로 들어갔다. 이쪽.
오케이, 오케이.
저기 있다. 시장으로 간다.
오케이.
하나 기절이다. 오, 이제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우후후. 어이, 어이.
어이, 어이, 지금이야.
우리를 쏜 죄라고.
같이, 같이. 하나 기절.
Throwing thermite grenade.
와, 하나! 하나 그거다. 황금 shield다. Nice.
아니, 이거, 아, 그거, 그거임.
어, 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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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아!
I've got some hits on me. Charging my shields.
아, 나 이거 저기서 탄창 먹어야 되는데.
여기서 싸우면 위험하니까 일로 와보슈. 그냥 쭉 뺍시다.
총알이랑 탄창 먹으려다가. 이거, 이거.
음, 총알 주세요, 이거 총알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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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.
응? 응.
Shield battery here.
내가 먹을 거야. <laughs>
탄, 탄창 안 나오는 거 개오바. 아.
탄창이 안 나와요. 탄창이. 아까 그 시체에 있었던 것 같은데.
예. 딱 먹으려는 순간 술탄 쳐맞아서 아빠 있지.
와보세요.
아, 나 보면
토토토. 토토토. 저 끝에 있지 않나.
한숨 났고요.
응, 아니, 아니야.
어, 쟤네 여기 파밍 하나?
어, 아, 이거.
여기 밑에 있다.
확인.
다시 내려가세요.
두 대, 두 대.
<laughs>
뭐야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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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어, 못, 도, 못 도망가, 친구. 죽어야 돼. 음, 자.
어디가?
Killed an enemy.
어, 탄창 있다, 여기. 이거 먹어.
어, 안 돼. 없어졌어.
나 안
어, 내
그런 거.
먹었는데.
꼬당, 내 꼬당.
그런 거 없었어.
어, 내가 못 먹었네?
탄약이라도 먹어.
나 타, 타 챙김, 챙김.
하나는 어디 있을까?
먹을 거 없다.
Looks like a care package is coming in.
이 정도면 충분해.
야, 니 동료는 어딨냐?
하복 그 전설이었어.
하복 쳤어. 아, 시야가 며칠 안 했다고 많이 좁아졌다. 어, 발소리 나는 네?
발소리 난다고?
난 거 같아요.
일단 나눠봅시다. 이거, 이거 뭐고, 이거, 이거, 이거.
일단 여기 저, 저, 공 떨어짐, 공 떨어짐. 발소리 나 들은 거 같은데. 아, 잘못 들었나? 아, 씨.
일단 저거 갑시다.
빨리. 어, 뭐 살렸다.
이미 살렸고.
살리고 저거 먹이려고.
삼 분대. 아까 걔 하나 남았어요. 걔 혼자니까. 다른 한 분대는 제가 저쪽 같은데.
오케이.
그죠? 이 care package 우리가 먹으면 되겠죠?
Shot at. Firing.
가는 중.
Phasing. Reloading. Recharging my shield.
어디로 갔어요?
뭐야, 이거 안에 있어. 아씨, 뭐야, 여기 개 많어.
조졌다.
아, 족같다, 씨발.
This is my favorite part.
아, 뭐야? 아, 렉바.
어, 한 명 쓰러졌어.
올라간다, 이 층. 아, 기절.
뭐야?
Nice.
아, 하면 나, 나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요.
뭐야?
아, 뭐야? 또 있어.
자, 알아서 살게.
밖으로 나간 거 같은데?
얘 살리고 있어요. 문 앞에서.
어디?
아까 그 지금 문 앞에. 얘 뭐하냐?
Nice.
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Nice.
Last, last, last 한 분데? 저 살릴 수 있어요? 고마워요.
Already in the next ring. I smell victory. Kinda smells like... Smells like pork chops. Not funny.
몇 명을 잡으시는 거야?
저기서 다섯 명 잡았음, 지금.
Optics here. Close range.
우리 위에 저.
위에?
응.
필. 위에 필.
올라갈 수가 없냐. 에용?
오!
나는 뭐 아무것도 안 했노? <laughs> 호호.
오, 에스더!
짝짝.
짝짝. <laughs> 짝짝.
<laughs> 짝짝스.
여기서, <laughs> 여기서 몇 킬로를 한 거야?
You are the Apex Champions.
그니까.
와, 대박이다.
나이스요.
<clears throat> 빠르게 넘기고.
와. <laughs>
<laughs> 크흠.
<clears throat>